창조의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. 창조의 하나님, 당신의 말씀으로 빛이 생기고 당신의 사랑으로 세상이 태어났습니다. 혼돈 속에서 질서를 이루시고 무 속에서 생명을 피우신 당신의 신비 앞에 저는 고요히 머물러 섭니다. 산과 들, 바다와 하늘, 작은 풀잎과 별 하나하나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은 당신의 손길로 지어진 기적입니다. 당신은 세상에 처음부터 함께 계셨고 지금도 창조를 멈추지 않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. 하나님, 당신께서 지으신 이 세상이 너무도 아름다운데 저는 종종 그 신비를 보지 못하고 바쁘고 무감한 삶 속에 갇혀 살아갑니다. 하지만 당신의 창조는 매일 새 아침의 햇살 속에, 한 사람의 미소와 눈물 속에, 또 내 안의 깊은 갈망 속에도 여전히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. 오 창조주 하나님, 당신의 숨결로 나를 다시 빚어주소서. 내가 창조의 신비를 찬미하고 당신이 지으신 세상을 아끼며 그 안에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소서. 제 안에도 당신의 창조가 계속되게 하소서. 혼돈 속에서 질서를 찾고 무의미 속에서 의미를 찾으며 끝없이 새로워지는 존재로 당신께 응답하게 하소서. 당신은 태초에 말씀하시던 그 하나님이시며 지금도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말씀하시는 창조의 주님이십니다. 당신의 말씀으로 제 삶도 다시 시작되게 하소서. 아멘.